안녕하세요, 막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래시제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현재 진행 시제와 현재 시제로 미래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그것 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현재 진행 시제 같은 경우에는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형태를 띠죠. 뭐 물론 요것만 있으면은 해석이 뭐뭐 하고 있다 라는 뜻의 현재 진행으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그 뒤에 어떤 미래 시점 부사가 정확하게 빡 박히면은 그때부터 미래 시제라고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현재 시제로도 미래를 표현할 수 있는데요. 뭐 물론 뭐뭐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어떤 미래 상황에 일어날 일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언제 쓰는 거냐면 영화 시간표라든지 기차 시간표 혹은 뭐 버스 시간표, 비행기 시간표 이런 스케줄에 관한 내용을 얘기할 때 우리 현재 시제로 미래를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럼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 시제를 가지고 미래를 표현하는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문장 만들어 볼 겁니다. 항상 잊지 말아주세요. 문장 만드는 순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혹은 보어, 그리고 나머지입니다. 처음 만들 문장은 나는 내일 그녀를 만날 거야. 요거 만들어 보도록 하죠. 뭐 물론 will이라든지 아니면 be going to를 이용해서 만들어도 되지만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문장 봤을 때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건 주어. 주어는 은는이가 붙어있는 명사. 여기선 나는 I입니다. 다음 동사를 써야 되죠. 동사는 만날 거야 미래 시제네요. 근데 우리 be going to나 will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현재 진행 시제를 이용하기로 했죠. be 동사 플러스 동사 ing. 만나다는 meet니까 meet의 ing. 그럼 be meeting. 근데 주어가 I니까 I에 맞춰서 am meeting. I am meeting. 동사 다음은 목적어죠. 목적어는 을를이 붙어있는 명사. 여기서는 그녀를, 그녀를은 her. 만약에 여기에서 마침표를 찍게 되면은 이건 현재 진행 시제입니다. 그래서 해석은 나는 그녀를 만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근데 미래 시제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미래 시점 부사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남아있는 게 내일이죠. 그럼 뒤에다가 tomorrow I am meeting her tomorrow. 자, I am은 당연히 I'm으로 줄였을 수 있겠죠. I'm meeting her tomorrow. 이런 식으로요. 미래 시점 부사를 써줌으로써 이 문장은 진행 시제가 아닌 미래 시제가 된 겁니다. 미래 시점 부사가 있다는 얘기는 미리 예정된 미래란 얘기죠. 이거는 예정된 미래에 관해서 쓰는 표현입니다. 부정문과 의문문 만드는 건 생략하도록 할게요. 다음 만들어 볼 문장은 현재로 미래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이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 영화는 일곱 시에 시작한다. 스케줄에 관한 내용이죠. 시간표 안에 정해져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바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런 일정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는 현재 시제로도 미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바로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 문장에서 주어는 그 영화는 the movie. 다음 동사 시작한다. 시작한다는 start죠. 근데 주어가 단수니까 동사에 s 붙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starts. 이제 나머지만 써주시면 됩니다. 일곱 시에 at seven 혹은 at seven o'clock 혹은 at seven p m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at seven 이렇게요. The movie starts at seven. 진행 시제와 현재 시제로도 미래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막이었습니다.